여러분, 아침에 일어나 침대에서 몸을 일으키려고 할 때 팔과 다리가 예전처럼 힘차게 반응하지 않는 순간이 있지 않습니까? 무릎이 덜컥거리고 계단을 오르내릴 때 예전보다 숨이 더 가빠오고 손에 힘이 빠져 물건을 놓치기도 하죠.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 어느 날 문득 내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 하고 느끼게 됩니다. 놀라운 사실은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나이에 무슨 근육이 생겨? 라고 생각하시지만 과학은 분명히 말합니다. 60대, 70대가 되어도 올바른 영양과 생활습관을 지키면 근육은 여전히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마치 10년 전, 아직 활력이 남아있던 시절로 되돌아가는 듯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은 바로 단백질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이자 세포를 회복시키는 열쇠이기도 하죠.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면 단순히 팔과 다리에 힘이 생길 뿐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 감각과 회복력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단백질은 단순한 영양소가 아니라 나를 다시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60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챙겨야 할 단백질 최강자 3가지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면서 잃어버린 힘과 활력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왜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단순히 운동을 덜 해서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60세 이후부터 매년 평균 3-5%씩 근육량이 줄어드는 현상입니다. 즉, 예전에는 쉽게 들던 쌀자루가 이제는 버겁고 오래 걷던 길이 이제는 숨이 차는 이유가 단순한 게으름이 아니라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라는 것이죠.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을 돕는 조직이 아닙니다. 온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엔진 같은 존재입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고 체온을 유지하는 능력, 혈당을 조절하는 힘까지 약해집니다. 그래서 근육이 사라지면 단순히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당뇨나 고혈압, 심지어 치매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같은 나이라도 근육을 잘 지켜온 분과 그렇지 못한 분은 생활의 질이 크게 다르다는 겁니다. 70세라도 꾸준히 근육을 관리한 분은 여전히 혼자 장을 보고 손주와 놀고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근육을 잃어버린 분은 작은 계단에도 두려움을 느끼고 점점 집 안에만 머무르게 되죠. 이 차이는 단순히 건강 문제가 아니라 삶의 자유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부분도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같은 식습관과 운동량인데도 근육이 더 빨리 줄어드는가?
유전적 요인, 호르몬 변화, 염증 반응 등 다양한 가설이 있지만 완벽히 규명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단백질 섭취와 가벼운 운동이 근육 감소 속도를 늦추고 심지어 되돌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 힘든 건 다 놓고 그냥 편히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편히 살려면 지금 조금만 움직이셔야 합니다. 그래야 내일도 혼자 걸어 나갈 수 있거든요. 여러분도 이미 느끼고 계실 겁니다. 근육이 줄면 단순히 몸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삶이 불편해지고 마음까지 위축됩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영양과 습관을 지키면 근육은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마치 시든 화분에 물을 주면 다시 잎이 돋아나는 것처럼요. 이제 우리는 근육을 지켜내는 열쇠, 바로 단백질의 힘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단백질은 흔히 몸의 벽돌이라고 불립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손을 움직이고 상처를 회복하는 모든 과정에 단백질이 관여합니다. 하지만 벽돌만 있다고 집이 지어지는 건 아니죠. 벽돌이 제자리를 찾아 쌓이고 연결되어야 비로소 집이 완성됩니다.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고 적절히 활용될 때 약해진 근육이 다시 단단히 세워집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은 단지 근육을 키우는 젊은 사람들, 헬스클럽을 다니는 청년들에게만 중요한 영양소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60세 이후에는 단백질이 더 절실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조금 부족해도 몸이 알아서 보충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예비력이 크게 줄어듭니다. 단백질을 조금만 소홀히 해도 근육 손실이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또한 단백질은 단지 팔, 다리 근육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심장을 움직이는 심장근, 음식을 삼키는 근육, 심지어 호흡을 도와주는 횡격막도 모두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숨쉬기조차 힘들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재미있는 사실은 한국 전통 식단은 원래 단백질이 부족한 편이라는 겁니다. 밥과 채소 위주의 식습관 때문에 어르신들 진료를 보다 보면 단백질 부족으로 인한 근육 약화를 흔히 보게 됩니다. 반면 일본이나 서양식 식습관을 어느 정도 도입한 분들은 상대적으로 근육이 더 유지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는 무엇을 먹느냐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물론 단백질 섭취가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과도하게 먹으면 신장에 부담이 될 수 있고 소화가 잘 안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균형 있게 나이에 맞는 방법으로 섭취하면 근육은 놀라울 정도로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학계에서도 아직 단백질 최적 섭취량에 대한 논쟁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연구는 체중 1kg당 1g이면 충분하다 하고 또 다른 연구는 노인의 경우 1.2, 1.5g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중요한 건 숫자보다 꾸준히 다양한 단백질을 매일 챙기는 습관입니다.
진료실에서 한 할아버지께서 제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단백질을 챙기면 정말 젊을 때처럼 힘이 돌아옵니까? 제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물론 완전히 30대처럼은 어렵지만 최소한 10년 전 힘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미 아시겠지만 나이 들수록 몸은 작은 차이에 크게 반응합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는 것, 그것은 단순히 음식 선택이 아니라 내 삶의 자유와 존엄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흔히 빠지기 쉬운 단백질 섭취의 오해와 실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백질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도 많은 분들이 섭취 방법에서 큰 실수를 합니다. 가장 흔한 오해는 고기를 많이 먹으면 단백질을 충분히 보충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저는 매일 고기를 먹는데 왜 이렇게 힘이 없을까요? 그러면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고기만 드시면 안 됩니다. 단백질에도 균형과 다양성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붉은 고기 위주 식사입니다. 소고기, 돼지고기만 과다하게 섭취하면 단백질은 보충할 수 있지만 동시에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따라 들어옵니다. 이는 오히려 혈관 건강을 해치고 고혈압이나 심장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수는 단백질 보충제를 무조건 의지하는 것입니다. 시중에 파는 단백질 파우더나 음료는 분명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음식으로 얻는 단백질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지나치게 의존하면 위장 불편, 설사, 신장 부담 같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세 번째 실수는 한 끼에 몰아먹는 습관입니다. 아침, 점심은 거의 건너뛰고 저녁에 고기 반찬으로만 단백질을 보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몸은 한 번에 많은 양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하루 세 끼에 나눠 조금씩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와 장의 소화 흡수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은 사람은 고기 한 접시를 먹어도 잘 흡수하지만 60세 이후에는 같은 양을 먹어도 단백질이 덜 흡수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양보다 질, 그리고 분배가 핵심입니다. 물론 학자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연구는 보충제라도 꾸준히 섭취하면 큰 차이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제 임상 현장에서 제가 보는 결과는 다양한 식품에서 얻는 단백질이 훨씬 안전하고 오래 갑니다. 음식 속에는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물질까지 함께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한 할머니께서 제게 하소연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저는 치아가 약해서 고기를 씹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그냥 밥과 국으로만 때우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단백질은 꼭 고기에서만 오는 게 아닙니다. 곧 알려드릴 3가지 최강 단백질 식품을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도 지금 혹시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고기만으로 단백질을 챙기려다 속이 불편하거나 혹은 그건 단백질을 충분히 먹고 있다고 믿지만 여전히 몸이 약해지는 걸 느끼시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할 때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60대 이후에 꼭 챙겨야 할 단백질 최강자 3가지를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백질 최강자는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대표적으로 연어, 고등어, 꽁치 같은 생선들이죠. 이 생선들은 단백질이 풍부할 뿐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 듬뿍 들어있습니다. 단백질은 근육을 세우고 오메가3는 근육의 염증을 줄여 회복을 조금 돕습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단순히 근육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근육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주 2, 3회 등푸른 생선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근력과 보행 속도가 뚜렷하게 높았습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위험도 함께 낮아졌죠. 즉, 생선 단백질은 근육과 심장을 동시에 지켜주는 두 마리 토끼 전략인 셈입니다. 한국 식단에서도 생선은 친숙하지만 문제는 튀기거나 과하게 양념하는 조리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좋은 기름 성분이 손실되고 오히려 나트륨 섭취가 많아져 혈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선을 고를 땐 구이, 찜, 조림처럼 담백하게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학자들 사이에서는 아직 논쟁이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을 많이 먹으면 수은이나 중금속이 쌓이지 않을까? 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균형 있게 섭취한다면 장점이 훨씬 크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주 2, 3회 정도는 안전하고 오히려 건강에 이롭다는 것이 현재까지의 정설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환자를 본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무릎이 시큰거려서 걷는 게 힘들어요. 그분께 저는 생선을 주 3회 이상 드시라고 권했습니다. 석 달 뒤 다시 찾아오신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희한하게도 무릎이 한결 가볍고 걷는 게 덜 힘듭니다. 예전보다 자신감이 생겼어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생선 한 조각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몸을 되살리는 약이 될 수 있다는 걸 직접 체감하시게 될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단백질 최강자, 아침 식탁에서도 쉽게 만날 수 있는 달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백질 최강자는 바로 달걀입니다. 여러분 식탁에서 가장 흔하고 저렴하면서도 그 가치가 과소평가되는 식품이지요. 달걀은 그 자체로 완전 식품이라 불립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모든 필수 아미노산을 고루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달걀 흰자는 순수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소화 흡수가 빠르고 부담이 적어 나이가 들어 소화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특히 유리합니다. 반면 노른자에는 비타민 D, 콜린, 루테인 등 뼈와 뇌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달걀은 근육을 만드는 재료일 뿐 아니라 뼈와 뇌를 함께 지켜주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달걀 노른자에 대해 오해를 갖고 있습니다. 콜레스테롤이 높아 혈관에 나쁘다라는 말 때문이지요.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달걀을 하루 12개 먹어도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단백질과 좋은 영양소를 통해 건강에 더 큰 이익을 얻습니다. 다만 이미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콜레스테롤 조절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조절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진료실에서 한 72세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달걀을 좋아하는데 아들이 노른자는 버리라고 해서 늘 흰자만 먹어요. 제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노른자야말로 보물창고인데 왜 버리세요? 하루 한 개 정도는 오히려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아침마다 삶은 달걀을 챙겨 드셨고 3달 만에 전보다 훨씬 활기차게 걸어 다니셨습니다. 물론 모든 음식이 그렇듯 달걀도 과하면 문제가 됩니다. 하루에 5, 6개씩 무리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이나 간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정량, 꾸준히 섭취한다면 달걀은 근육 회복에 가장 손쉬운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아직 논의가 있습니다. 노인에게 필요한 달걀 섭취량에 대해 연구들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노인을 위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달걀은 가장 안전하고 경제적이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침에 따끈한 삶은 달걀 하나를 먹는 습관이 무겁던 몸을 가볍게 하고 나른했던 하루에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내 몸을 바꾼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백질 최강자, 우리의 전통 식탁과도 가까운 콩과 발효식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세 번째 단백질 최강자는 바로 콩과 발효식품입니다. 두부, 된장, 청국장, 일본의 나토까지 모두 콩을 원료로 한 음식들이죠. 콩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소화가 부담이 적고 신장에 무리가 덜 가기 때문에 60대 이후 어르신들에게 특히 추천됩니다. 콩은 단백질뿐 아니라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을 풍부하게 담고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폐경 이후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심혈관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또한 발효 과정을 거치면 유익균과 효소가 더해져 장 건강을 도와주기 때문에 변비나 소화불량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한국인의 전통 식단 속에 이미 이런 보물이 있었다는 겁니다. 두부 한 모, 된장찌개 한 그릇, 청국장 한 숟가락. 이것들이야말로 수백 년 동안 우리 조상들의 건강을 지켜온 근원적 영양소였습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 가공식품과 외식이 늘어나면서 이런 전통 단백질 식품이 식탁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물론 콩 단백질에 대한 이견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선 과량 섭취 시 남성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하지만 실제 임상에서는 그런 부작용이 거의 드뭅니다. 오히려 적절히 섭취했을 때 얻는 이득이 훨씬 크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고기는 속이 더부룩하고 달걀은 매일 먹기 지겹습니다. 뭘 먹어야 할까요? 그분께 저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집에 두부 있으시죠? 된장국 한 그릇에 두부 몇 조각만 넣어도 훌륭한 단백질 식사입니다. 그 환자분은 이후 아침마다 두부 반 모와 된장국을 챙겨 드셨고 2달 만에 체력이 좋아져 혼자 시장도 다니게 되셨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고기를 씹기 힘들 때, 입맛이 없을 때, 콩과 발효식품은 몸을 살리고 근육을 되살리는 가장 부드럽고 안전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세 가지 단백질 최강자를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단계는 이 단백질들을 어떻게 균형 있게 조합하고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이제 세 가지 단백질 최강자를 알게 되었으니 중요한 건 어떻게 조합해서 먹느냐입니다. 단백질은 한 가지 음식만으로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마치 한 악기만으로는 풍성한 오케스트라 소리를 낼 수 없는 것처럼 여러 단백질 식품이 어우러질 때 시너지 효과가 커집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에 삶은 달걀 하나와 두부 반 모, 점심에는 생선구이 한 조각을 곁들여 보십시오. 하루 세 끼에 자연스럽게 세 가지 단백질이 배치되면 몸은 소화 부담 없이 고르게 영양을 흡수합니다. 이렇게 하면 근육을 위한 아미노산 공급이 끊기지 않고 이어져 하루 종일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그렇게까지 챙기기 귀찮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 별것 아닌 작은 습관입니다. 된장찌개에 두부 몇 조각 넣는 것, 아침에 달걀 하나 삶아두는 것, 주 2회 생선을 굽는 것, 이것이 전부입니다. 거창한 다이어트 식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소금과 기름의 양입니다. 단백질 식품이 아무리 좋아도 소금에 절여 먹거나 기름에 튀겨 먹으면 건강 효과가 반감됩니다.
특히 생선 조리 시 튀김보다는 구이나 찜을, 달걀은 프라이보다 삶은 달걀을 권장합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아직 의견이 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노인은 단백질을 한 끼에 집중적으로 먹는 것이 더 낫다는 주장과 여러 끼로 나눠야 한다는 주장이 공존합니다. 하지만 실제 임상 경험으로 보면 여러 끼에 나눠 먹는 쪽이 소화도 편하고 체력 회복도 빠릅니다. 진료실에서 한 69세 할아버지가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는데 단백질이 도움이 될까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근육만이 아니라 뇌세포 회복에도 단백질은 필수입니다. 특히 달걀 노른자와 생선은 뇌 건강에 큰 힘이 됩니다. 그분은 이후 매일 달걀과 생선을 챙겨 드셨고 6개월 뒤 기억력 검사가 이전보다 훨씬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아실 겁니다. 단백질은 단지 힘을 주는 영양소가 아니라 삶의 질을 회복하는 열쇠입니다. 세 가지 단백질 최강자를 균형 있게 조합하는 습관, 그것이 바로 나이 들어도 여전히 젊은 몸을 지키는 비밀입니다. 이제 우리는 언제 단백질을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라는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단백질을 챙길 때 또 하나 중요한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먹는 시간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몸이 흡수하는 정도와 효과가 달라집니다. 아침 식사는 단백질을 챙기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밤새 단식 상태였던 몸이 아침에 단백질을 공급받으면 근육 합성이 활발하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달걀이나 두부 혹은 두유 한 잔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의 황금 시간대는 운동 직후입니다. 걷기, 가벼운 근력 운동, 계단 오르기 같은 활동을 한 뒤 30분 이내에 단백질을 보충하면 근육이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젊은 사람뿐 아니라 60세 이후 어르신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법칙입니다. 반대로 늦은 밤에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고기나 튀긴 음식은 위에 오래 남아 불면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저녁은 가볍고 소화 잘 되는 단백질, 예를 들어 생선찜이나 두부 요리로 마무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물론 학자들 사이에서 의견이 다소 엇갈리기도 합니다. 어떤 연구는 노인일수록 하루 전체 단백질 섭취량만 맞추면 시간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임상 현장에서 제 경험한 바로는 아침과 운동 직후 단백질 섭취가 어르신들의 근력 회복에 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진료실에서 65세 남성 환자 한 분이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아침을 거르고 점심에 많이 먹는데 괜찮습니까? 제가 답했습니다.
점심 한 끼에 몰아먹는 것보다 아침에 달걀 하나, 점심에 생선, 저녁에 두부처럼 나눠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분은 이후 습관을 바꾸었고 석 달 뒤 혈당과 근력이 모두 개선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단백질은 단순히 얼마나 먹는가 보다 언제, 어떻게 나눠 먹는가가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침과 운동 후를 놓치지 않는 습관이야말로 근육을 되살리는 황금 열쇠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 바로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신장이 나빠지지 않을까? 라는 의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이야기하면 가장 먼저 걱정하는 것이 있습니다. 단백질 많이 먹으면 신장 망가진다던데요? 이 걱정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이미 만성 신장 질환을 가지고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이 과도하게 단백질을 섭취하면 분명히 무리가 됩니다. 하지만 신장이 건강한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오히려 단백질이 부족할 때 더 큰 문제를 겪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속도가 빨라지고 면역력도 떨어져 작은 병에도 쉽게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의학적으로도 논쟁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노인의 단백질 섭취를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만 최근 다수 연구에선 적절한 단백질 보충이 노인의 건강 수명에 반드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과유불급입니다. 과도하지 않게, 그러나 부족하지도 않게 먹는 것이죠. 그렇다면 안전하게 단백질을 챙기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균형입니다. 고기만, 콩만, 달걀만 집중하지 말고 세 가지를 골고루 섞어야 합니다. 둘째, 분량 조절입니다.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만큼의 단백질 식품을 곁들이는 것이 적당합니다. 셋째, 물 섭취입니다. 단백질을 섭취할 때는 신장에서 노폐물을 배출하기 위해 물이 더 필요합니다. 충분히 수분을 보충해야 안전합니다. 제가 진료했던 70세 남성 환자 한 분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단백질 먹으면 신장 나빠진다고 해서 고기를 아예 끊었어요. 그분은 오히려 근력이 급격히 줄어 계단도 오르기 힘든 상태였습니다. 저는 다시 균형 잡힌 단백질 식단을 권했습니다. 3달 뒤 그분은 체력이 회복되어 집 근처 공원에서 산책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두려움 때문에 단백질을 피하고 계시진 않나요? 과한 섭취가 문제이지 적절한 섭취는 오히려 몸을 살리고 신장까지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균형 잡힌 섭취가 곧 해답입니다. 이제 실제 환자의 사례를 통해 단백질이 삶을 어떻게 바꾸는지 생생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진료실에서 잊히지 않는 환자 한 분이 있습니다. 올해 68세 남성이었는데 처음 찾아왔을 때는 얼굴빛이 창백하고 걸음걸이가 불안정했습니다. 계단을 두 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작은 장바구니조차 들기 어려웠습니다. 검사를 해보니 특별히 큰 병은 없었지만 근육량이 또래보다 현저히 적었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근육이 줄어드는 게 자연스러운 거라고요. 제가 차분히 대답했습니다. 물론 나이와 함께 근육은 줄지만 관리하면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제대로 챙기시면 달라집니다. 그날 이후 그는 제 권유대로 세 가지 단백질 식품, 등푸른 생선, 달걀, 두부를 매일 식단에 넣었습니다. 아침에는 삶은 달걀, 점심에는 생선구이, 저녁에는 두부 요리를 습관처럼 챙겼습니다. 처음엔 번거롭다며 힘들어했지만 가족들이 함께 도와주면서 차츰 자리를 잡았습니다. 3개월 뒤 그가 다시 진료실에 왔을 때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얼굴빛이 환해졌고 목소리에도 힘이 실려 있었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계단도 거뜬히 오르고 손주랑 공원에서 공도 찹니다. 제 몸이 이렇게 다시 살아날 줄 몰랐습니다. 검사 결과 역시 뚜렷했습니다. 근육량이 늘고 혈당 수치가 안정되었으며 혈압도 좋아졌습니다. 단순히 음식만 바꿨을 뿐인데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똑같은 속도로 변화를 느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은 한두 달 만에 힘이 돌아오고 어떤 분은 반년이 지나야 차이를 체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공통된 사실은 꾸준히 실천하면 반드시 변화가 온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마음 한구석이 뜨거워지지 않으셨나요? 나도 다시 할 수 있겠다는 희망이 피어오르지 않으셨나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의 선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부드럽고도 확실한 마무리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제 여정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나이 들어 줄어드는 근육이 단순한 노화의 결과가 아니라 올바른 영양으로 충분히 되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 달걀, 콩과 발효식품이라는 세 가지 단백질 최강자는 몸을 다시 세워주는 기둥과도 같았습니다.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십시오. 아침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부엌, 따끈한 삶은 달걀 하나, 김이 오르는 된장국, 그리고 접시에 올려진 구운 생선 한 조각. 그 단순한 식탁이 여러분의 내일을 10년 전으로 되돌려 놓을 수 있습니다.
작은 변화이지만 그 안에는 삶을 바꾸는 거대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든다는 건 힘을 잃는 것이 아니라 더 현명하게 몸을 돌볼 기회가 주어진다는 뜻입니다. 근육이 다시 살아나면 걷는 발걸음이 가벼워지고 계단이 더 이상 두렵지 않으며 손주들과 뛰어노는 즐거움이 돌아옵니다. 무엇보다도 스스로를 지탱할 수 있다는 존엄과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물론 완벽한 공식은 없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단백질 섭취량과 방법에 대한 의견은 여전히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지금 시작하는 작은 실천이 내년의 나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루 한 끼를 바꾸는 것, 단백질 식품을 조금 더 의식하는 것, 그 사소한 선택이 건강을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한 여러분께 진심으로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것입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매일 밥상 위 작은 선택 속에 있다는 것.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여러분의 내일은 분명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